지금 제가 파트 육 다른 거 푼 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동그라미 다 쳐져 있죠. 다가 이 동그라미를 찾아가지고 단서를 찾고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예시를 보여드리고자 이 문제도 제가 꼼꼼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광고 글이구나. Used car for sale. 아, 사용한 차를 파네? 어, 육 년 됐대요. 이런 차고, 그리고 아, 주인 한 명이고 마일리지 낮고, 아, 그 commute 쪽, 그 짧은 거리에서 타운에서 그냥 그 출퇴근하는 데 썼대요. Brakes and tires are replaced. 아, 그래서 브레이크랑 타이어들은 six months ago, 그 <laughs> 바로 너무 콩글리시 같은데 갑자기 그 육 개월 전에 어, replace 됐고 struts replaced two weeks ago, 이것도 이 주 전에 replace 됐고 air conditioning works well. 아, 그리고 conditioning 잘 되고 but heater takes a while to warm up. 아, 히터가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warm up 하는데 그 데우는데 brand new spare tire included. 아, 타이어도 준대. Price to sales, 팔기 위한 가격이고 여기 주인이 이제 해외로 간대요. Overseas, go overseas 하면 해외로 간다니까 이번 달 말에 해외 가서 반드시 팔아야 된대요. 그리고 이거 사고 싶으면 여기 전화해. 이렇게 끝나죠. 정보성 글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가 문제와 일치를 하는지를 이제 답변을 해주면 되는데 봐, 당연히 바로 나오죠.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 뭐야라는 게 질문으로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글을 읽으면서 똑바로 동그라미 쳐줬다면 이거 틀릴 이유가 없겠죠? 이제 미- 내용 비교 대조만 자신감 있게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최근에 수리된 것 같아요. 맞잖아. 이 주 전에 수리되고 육 개월 전에 수리됐으니까 비교적 최근 전에 수리된 거 아니야? 이거 오너 한 명이라고 했잖아. 그리고 fuel efficient라는 말은 음, 잘 모르겠어. 이런 내용이 언급된지. 그리고 It has been on sale for six months. 아니죠. 세일이 six months 된 어, 육 개월 동안 팔고 있었단 말은 없었죠. 그래서 이건 답은 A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쉽게 답을 골라줬고요. According to the advertisement, why is Mister Govani, 이름이 어렵네? Selling her car. 어, 여기 바로 나왔잖아요. She's going overseas. 그 해외 간대요. 그래가지고 판대요. 어, going overseas, she's leaving for another country. 다른 나라로 간다. 바로 D 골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정보성 글이라도 해도 두려워하시지 말고 다 체크하면 푸실 수가 있습니다.